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돈이 정말 많다면 매년 최고로 좋은 병원에서 그것도 최신의 장비로 정밀 검진을 받고 병을 미리미리 찾아서 치료를 받을 수만 있다면 오래오래 장수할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그건 병원에서도 쉽게 말하지 않는 비밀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올해 건강검진 받으셨나요? 요즘 병원들마다 검진 받으러 오신 분들로 많이 붐빕니다. 연말이 다가오니까 건강검진 시즌이 시작된 거죠. 그런데 혹시 국가에서 지원하는 무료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셨다가 추가로 이것저것 검사를 권유받은 적 없으신가요? 요즘은 갑상선 초음파부터 복부 CT, 폐 CT까지 같이 봐야 안심이라면서 다들 같이 검사를 한다고 하죠. 여기에다 최근에 뇌혈관 질환까지 늘어난다면서 뇌혈관 CT나 MRI까지 권유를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내 머릿속이 복잡해지면서 나도 혹시 뭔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마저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추가 검사까지 받게 되죠. 문제는 이 순간 여러분의 몸속에서는 생각지도 못한 또 다른 위험이 시작되고 있다는 겁니다. 건강검진 병원에서 권유하는 검사들은 대부분 CT나 PET-CT, MRI 같은 고가의 검사들입니다. 물론 병원도 운영이 돼야 하고 수익이 있어야 유지되는 기업의 형태이니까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런 이유로 CT나 PET-CT 같은 검사까지 너무 쉽게 권유가 된다는 점이죠. 그런데 여기서 검사를 받은 환자의 입장에서 놓치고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방사선 피폭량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우리 몸이 방사선 에너지를 얼마나 흡수했는가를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세포와 DNA가 손상될 위험이 커진다는 뜻이죠. 그리고 문제는 CT 검사를 하는 도중에 노출되는 방사선의 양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흉부 엑스레이 한 장을 찍을 때 노출되는 방사선의 양이 약 0.1 밀리시버트인데요. 그런데 흉부 CT 한 번은 무려 7밀리시버트, 즉 엑스레이의 약 70배에서 100배에 해당합니다. 복부나 심장 CT는 그보다 훨씬 더 높고요. 무려 10에서 15밀리시버트, 즉 엑스레이의 최대 150배 이상이죠. 피폭량의 숫자로만 보면 감이 잘 안 오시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소 주변 지역에서 1년 동안 받는 총 방사선의 양은 약 1000분의 1 밀리시버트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엑스레이를 한번 찍을 때 노출되는 양은 그보다 약 100배 이상으로 더 많습니다. CT는 훨씬 더 많은 거죠.
이건 결코 가볍게 볼 수 있는 수치가 아니다는 겁니다. 이 영상을 준비하는데 정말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였습니다. 좋아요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그 노력들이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더 놀라운 건 PET-CT입니다. 이 검사는 암의 진단이나 전이가 되었는지를 확인할 때 자주 쓰는 검사입니다. 그런데 요즘 일부 고액의 건강검진 항목에도 이 PET-CT도 포함되는 경우가 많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런데 PET-CT 검사는 방사성 동위원소 주사와 CT 검사를 함께 하기 때문에 한번 촬영할 때마다 무려 20에서 25 밀리시버트, 즉 엑스레이를 200장 이상을 한 번에 찍는 것과 비슷한 엄청난 수준이라는 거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검사에 쓰이는 방사성 동위원소라는 것은 일시적으로 우리 몸속에 들어가 내부 장기에서 방사선을 방출하는 물질입니다. 따라서 겉으로는 아무 느낌이 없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세포의 안쪽과 바깥에서 동시에 방사선에 노출이 된다는 거죠. 다음에 병원에 가실 일이 있다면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는 의료진들의 유니폼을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항상 가슴팍에 이름표 말고 사각형 모양을 한 장치가 보일 겁니다. 그게 바로 방사선 노출량을 측정하는 개인 선량계인데요. 방사선에 노출이 될 수 있는 병원이나 원자력 시설 같은 곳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착용해야 하는 장비죠. 그만큼 방사선 노출이 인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방사선은 우리 몸 세포 속에 들어있는 DNA를 직접 때립니다. 이게 한두 번이면 괜찮겠지만 반복이 되면 세포의 구조가 망가지게 되고 면역세포가 손상이 되면서 염증이 발생합니다. 결국 이런 과정들이 쌓이게 된다면 암 발생의 씨앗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실제로 미국 하버드 의대의 보고에 따르면 CT를 반복적으로 찍은 환자 1만 명 중 약 125명은 방사선으로 인해서 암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물론 CT를 한두 번 찍는다고 해서 바로 암이 생기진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러분께서 우리나라, 한국에 살고 계시다는 겁니다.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요. 우리나라 병원은 다른 나라에 비해 검사비가 많이 저렴합니다. 복부 CT 한 번만 해도 미국에서는 100만 원이 훌쩍 넘어가지만 한국에서는 10만 원 남짓이면 가능하죠. 비용이 저렴하니깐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오히려 방사선의 노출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찍어볼까요? 라는 말이 너무 쉽게 나오고요. 같은 검사를 여러 병원에서 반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실 환자분들 입장에서도 내 몸 상태를 확실히 알고 싶다는 마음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병원을 옮겨 다니며 같은 검사를 여러 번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게다가 매년 건강검진을 받으실 때마다 CT를 포함한 정밀 검사를 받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문제는 그렇게 의도치 않게 쌓인 방사선이 여러분의 몸속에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누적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건강검진할 때마다 모든 추가 검사를 피해야 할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진짜 문제는 검사가 아니라 불필요한 반복 검사에 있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방사선 노출 위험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첫째, 꼭 필요한 검사만 하세요. 그리고 꼭 검사 간격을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CT나 PET-CT 검사는 증상이 있거나 의학적으로 명확한 이유가 있을 때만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복부 CT는 최소 2, 3년 간격, PET-CT는 암 치료 후에 추적 관찰 때만 권장되는 검사입니다. 건강검진이라면 저선량 CT나 초음파 검사로도 충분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갑상선이나 복부 초음파는 방사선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런 방법을 먼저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최근에 받은 CT 검사 기록을 꼭 담당 의사에게 알려주십시오. 환자분들 중엔 병원을 옮길 때마다 이전 검사 기록을 가져오지 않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의료진은 그 사실을 모른 채 같은 부위를 다시 촬영하게 됩니다. 만약 CT나 MRI를 찍으셨다면 검사 당일에 복사본을 받아서 꼭 보관해 두세요. 나중에 찾으려면 번거롭고 시간이 안 맞을 때도 많거든요. 그리고 다른 병원에 가실 땐 반드시 그 복사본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방사선의 노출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셋째, 병원을 선택하는 기준을 바꾸세요. 건강검진을 할 병원을 고를 때는 검사 항목이 많을수록 좋은 병원이 아니라 필요 없는 검사는 권하지 않는 병원을 고르셔야 합니다. 정직한 병원일수록 이건 지금 안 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해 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